14과 한국어 가르치는 데에 더 몰두하게 되요.
외국 사람들에게 우리말을 가르치는 국어 선생님이라면서요?
네. 하지만 국어 선생이라는 말보다는 한국어 선생이란 말이 맞지요.
국어 선생님과 한국어 선생님은 어떻게 달라요?
우선 가르치는 대상부터 달라요. 국어 선생은 우리나라 학생들에게 우리말을 더 정확하게 사용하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가르치지요. 하지만 한국어 선생은 외국인이 우리말을 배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지요.
그렇군요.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말의 표현들을 저절로 알게 되죠. 하지만 우리에게 아무리 쉬운 표현이라고 해도 외국인에게는 어려운 점이 많겠네요.
그렇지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우리말을 알기 쉽고 정확하게 가르쳐야 하는 것이 한국어 선생의 임무예요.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목적은 대개 뭐예요?
한국에 관심이 있어서 왔다는 학생이 많아요. 또 여러 나라의 말을 잘하면 직업 선택의 폭도 넓어진다고 해요. 그 밖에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 배우는 것 같아요.
방학에는 교포들도 우리말을 배우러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그 중에는 그냥 부모가 한국어를 배우라니까 왔다는 학생도 있지만 자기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스스로 왔다는 학생도 많아요.
외국인과 교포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시는 보람도 있겠네요.
그럼요. 처음에는 한국어를 한마디도 못하던 학생이 어느 정도 지나서 한국말로 이야기하는 걸 보면 보람을 느껴요. 그래서 한국어 가르치는 데에 더 몰두하게 되는 것 같아요.